어둠을 걷어내는 새벽 첫 빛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희망을 비추는 교회, 믿음 위에 세워지고 사랑으로 자라는 공동체, 여명교회입니다. 1997년 복음으로 세상을 밝히겠다는 믿음의 결단으로 여명교회가 천안 땅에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한 세대를 넘어 지금까지 지역과 열방을 섬기는 교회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여명교회는 단지 머무는 교회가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을 전하는 비전, 다음 세대를 훈련하는 미래지향성, 그리고 시대와 소통하는 신선한 생동감으로 늘 새로운 교회를 만들어갑니다. 주일 1부와 2부 예배, 청년 예배, 수요 예배, 아침 기도회까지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여명교회의 중심입니다. 유아부터 청소년, 청년까지 다음 세대를 위한 믿음의 양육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믿음의 길, 혼자 걷지 않도록 여명교회에는 함께 걷는 따뜻한 공동체, 순모임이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작은 교회, 순모임입니다. 여명교회는 지역사회와 이웃을 위한 다양한 사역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합니다. 지역아동센터, 그룹홈, 노인요양시설, 장애인과 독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곳마다 사랑의 손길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을 위한 선교와 함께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파라과이 등 해외 선교지에도 복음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파송 선교사와 후원 선교사를 통해 말씀과 삶이 함께하는 선교의 사명을 이어갑니다. 지역을 품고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교회입니다. 믿음은 자라납니다. 여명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 위에 견고히 서도록 돕기 위해 단계별 성경 공부인 과정별 성경 공부와 제자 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생명, 성경이 보이네와 삶과 가정을 변화시키는 마더와이즈, 기도하는 엄마들 MIP, 영성과 리더십을 훈련하는 제자반까지 신앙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성장하는 길, 그 여정에 여명교회가 함께합니다.
여명교회는 어둠을 밝히는 새벽빛, 곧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머무는 곳입니다. 그 빛은 우리의 삶을 비추어 희망과 생명을 주고 믿음이 자라나는 공동체를 세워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이루는 교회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랑과 진리의 빛을 온 땅에 전하는 사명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교회, 천안과 아산을 책임지는 교회, 여명교회입니다.